마인드보다는 제일 먼저 자기하고는 안 맞는 거지. 그리고
이 사업이 나랑 맞지 않는 아이템이다.
아이템도 아이템이지만 직업이 사업가가 아닌 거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복자예요.
선생님께 사업하시는 분들이나 많이 오시고 또 사업하는 자녀를 둔 어머니들, 아, 우리 아들이 뭐 하는데, 아, 요즘 장사가 안 돼서 여기다 하소연을 하시잖아요.
네. 음. 음, 음, 음. 가죠.
그래서 이 영상을 마련했어요. 성공한 사업가가 갖고 있는 어떤 마인드, 이런 걸 좀 배워보자.
어, 어, 어. 나 갑자기 동자가 왔어. 마인드.
네, 실제 이제 우리 복자 언니를 찾는 성공한 사업가분들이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어떤 마인드.
응. 성공한 사람들이.
네.
일단, 성공한 사람들, 성공을 못하는 사람들은 다 지 탓이야. 지 탓이 뭐냐? 내 탓인데, 내가 그 사람에 대해서 이제 사업가 하면 어쨌든 오너잖아. 오너의 자세가 안 된 거지. 어떤 자세냐? 긍정적인 마인드. 그리고 남 이야기를 들어줄 줄 아는. 나이가 어려도 그런 성공하신 분들을 딱 보면 딱 마인드가, 아, 듣자. 듣고 수렴을 해보자. 그렇지만 타당성 있게 긴 건 아닌 거를 구분을 할 줄 알아요. 이제 안 되는 사람들은 항상 얘기하지. 얘야, 응, 이 사람아, 너는 너의 그 마인드가 자체가 잘못됐어. 남 얘기도 들을 줄 알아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못해. 그게 안 바뀌어지지. 근데 우리 성공한 사람들이 그 마인드는 뭐든지 의견수렴, 나이가 어려도 의견수렴, 그리고 자기가 어렵게 해서 자수성가해서 이룬 사람들이 많아요. 여기서 지금 얘기한 성공한 사업가는 집에 유산이 많아서 그런 사람은 아니잖아. 그치? 그러니까 자수성가하신 분들은 그 옛날에 일을 되뇌어요. 되뇌요. 그래서 내가 아, 이럴 때는 요랬지. 그리고 긍정적인 마인드가 어떤 게 또 있냐면 딱 내가 그분한테 보고 배운 건데 통계적으로 보면 난 할 수 있다. 이게 있어. 그리고 너도 할 수 있다. 요거를 가지고 있어. 그래서 같이 커. 자기만 크지 않고 내가 같이 있는 직원들이나 같이 있는 식솔들을 같이 키워. 그리고 가정이 편해. 가정이 편해. 어쨌든 화목하지. 그러니까는 요 성공한 사람들은 보면, 사업가들도 보면 뭐가 없어. 크게 뭐 돈이 뭐 많이 따라요. 뭐 인덕이 있어요. 뭐 일복이 있어요. 이걸 떠나서 내 긍정적인 마인드. 그리고 나는 할 수 있다. 그리고 내가 너도 이끌어 줄 수 있다. 그 마인드가 중요하더라고. 있어. 그래서.
그래도 이제 복자 언니가 무당이신데 뭐 그런 팔자나 뭐 인덕이나 인복, 뭐 아니면 이 사람은 딱 그 뭐 진짜 대운이 들어온 사람이야, 막 이런 분들도 분명히 있긴 하겠죠.
응. 응. 어, 어. 응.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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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있죠. 있죠, 있죠.
그런 게 받쳐줘야,
있지. 그렇지. 그거는 있어요. 맞아.
음,
인복도 분명히 있어야 돼. 인덕도 있어야 되지만 인복도 있어야 되고 금전적인 운도 있어야 되고 사주상의 재물운도 있어야 되고 대운도 들어와야 되고 사람도 잘 만나야 되고.
아,
근데 거기서 그것도 내가 항상 하는 말이 일맥상통하는 말인데 내가 마인드가 긍정적이고 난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으면 자신감이 있으면 쓸데없는 자신감 말고 내가 노력을 하는 자신감이에요.
음, 음,
있으면 그게 모든 게 나한테 인복이 따르고 인덕이 따르고 운이 들어왔을 때 받을 수 있고 거기서 이제 안 될 땐 뭐 구슬할 수도 있고 뭐 조상대우로 할 수도 있고 뭐 그런 거 아니겠어요?
아, 음, 음.
그쵸? 응.
근데 그 성공한 사업가 분들이 굿을 하나요?
하죠. 그분들 나름대로 고민이 많다 또, 고민이 많다 또, 막 이것저것.
아, 고민 없어 보일 것 같아요.
아니야, 또 들어보면 여기를 온다는 자체가, 무당집에 온다는 자체가 고민이 좀 있죠.
음,
그래서 유지하기 위한 고민.
음,
그리고 이제 그분들은 또 그분들 나름대로 식솔들이 있잖아.
음,
자기가 이끌어, 날 따라!
음,
내가 책임질 거야 했기 때문에 그 책임감의 의식에 있어서 유지를 해야 되고 더 키워야 되는 거기 때문에 똑같아요.
음, 음.
있어, 있어.
그러면 반대로 잘 안 되는 분들이나 이렇게 좀 표현을 하자면 망한 분들은 어떤 특징이에요?
응. 어. 안, 음.
마인드나 뭐 이런.
마인드보다는 제일 먼저 자기하고는 안 맞는 거지.
아, 아, 아.
그리고,
이 사업이 나랑 맞지 않는 아이템이다.
아이템도 아이템이지만 직업이 사업가가 아닌 거지. 그리고 깊이 들어가면 분명하게 조상도 돌봐야 되는 게 있어.
음,
근데 이게 생년월일도 중요하고 내 가정환경도 중요하고 조상도 중요하고 다 중요해.
음,
그래서 안 되는 사람은 제일 먼저 그걸 생각해야 돼. 내가 사업할 수 있는 사람인가?
아,
그게 제일 중요해. 아, 식당이나 해보려고. 아니, 식당하고 맞지도 않는 사람이 무슨 식당을 해. 그것도 사업인데, 영업인데, 내가 음식에 대한 메리트가 있고 막 책임감 있고 이래야 되는데 그게 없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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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망하는, 음,
나는 근데 나는 닭을 싫어해요. 그러면서 닭집에 뭐 하는 거야 그게. 절대 안 되는 거잖아.
음,
그죠? <laughs> 음식점을 하려면 퍼주고 싶은 마음이 또 있어야 돼요.
아, 어, 음,
더 주고 싶은 마음, 엄마 같은 마음, 오빠 같은 마음, 아빠 같은 마음, 그런 거 없이 이윤만 생각을 하면 안 된다는 거지.
음,
그러니까는 그분하고는 그 사업하고는 안 맞는 거야.
음.
그러니까는 사업이 맞느냐 안 맞느냐를 먼저 따져 보셔야 될 것 같아.
근데 진짜 닭 싫어하는데 닭집 하는 사람 있어요?
있어. 우리 집에 나한테 그러고 와갖고 나한테 혼났다. 아빠 닭집 아니야. 닭집 아니라고. 결국은 해갖고 그냥 망해갖고 와갖고. 어떻게 해요? 그러는 거지. 얼른 직장 들어가. 내가 그랬지. 그래서 직장 다녀.
음.
응.
사업이 안 맞는 사람이 있고 사주 자체가 그러니까 타고난 팔자 자체가 사업을 하면 안 되는 사람도 있겠네요.
응. 어. 있어요.
음,
그거는 타고나는 부분도 있어요.
음, 사실은.
타고나는 거야. 왜 내가 무당됐겠어? 타고났으니까 무당돼. 그래서 이게 그런 거예요. 타고난 대로 사람은 팔자대로 타는 거. 사주팔자대로.
음,
사주팔자 사는데 거기서 안 좋은 거는 비껴가고 좋은 거는 받고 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거지.
순환시키는 거죠.
<laughs> 그치, 계속.
네.
순환하면서 사는, 아, 우리 대표님 이제 모든 걸 다 알아버렸어. 순환을 시키면서 사는 거죠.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해요.